다음 소식입니다. 충주 칠금중학교 조정부가 전국 소년체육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. 박채연 선수는 발군의 실력을 발휘해 대회 엠브이피인 최우수 선수에 선정됐습니다. 황신혜 기자입니다.
충주 탄금호 조정경기장. 훈련은 배 조립 작업부터 시작됩니다. 선수들은 부품 한 개 한 개를 조립하며 마음을 바로잡습니다. 가벼운 달리기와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본격적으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. 조정 경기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기본 자세가 중요하고 팔과 다리에 근력이 있어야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. 꾸준한 훈련으로 지난달 삼십 일 열린 사십사 회 전국소년체육대회에서 싱글 스컬 경기에서 박채연 선수는 금메달, 더블 스컬 경기에서 강혜진, 김종훈 선수는 은메달을 획득해 조정의 고장 충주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. 박채연 선수는 이 년 연속 메달을 차지해 여중부 조정 부동의 일 위를 굳혔습니다.
훈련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았고요. 앞으로 더 좋은 결과 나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 어, 이번 소년체전에 이 등에서 아쉽지만 다음 시합 때는 더 열심히 해서 금메달을 목에 걸겠습니다. 화이팅!
전국 대회를 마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오는 팔월 미사리에서 개최되는 전국 조정대회, 구월 화천배 전국 조정대회를 앞두고 뜨거운 태양 아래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뭐 신체 조건이 뭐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을 이제 선발한 것 자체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 이제 같이 뭐 애들 지도해 주시는 코치 선생님이 워낙 열정적으로 잘 지도해 주셔서.
시원한 물살을 가르며 칠금중 조정부는 금빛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황신혜입니다.
칠금중학교 조정부 화이팅!